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선생님과 함께 성경학교 공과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그 전에 우리 부모님들 함께 같이 보고 계신가요? 저희가 보내드린 교재 잘 받아보셨나요? 이번에는 조금 특별하게 가정에서 함께하는 활동이 준비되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거 도담도담 우리 가족 그림 성경책이라는 교재가 있는데요. 이 교재는 우리 부모님들께서 아이들과 함께 해주시는 교재입니다. 여기 안에 있는 성경 이야기도 들려주시고 또 간단한 활동도 함께 해주시면 우리 친구들에게 더욱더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주중에 하루 날을 잡아서 같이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선생님과 함께 정말 일과 공과 활동하러 출발해 볼 건데 씩씩하게 한번 외쳐볼까요? 출발! 자, 우리 공과 활동을 시작하기 전에 우리 부모님이 먼저 꼭 준비해 주세요. 우선 필기도구와 풀, 그리고 공과책도 필요하고요. 우리 여기 보면 일과 성경 이야기라고 적혀있는 이 종이만 꺼내주세요. 그리고 여러 개의 스티커 중에서 여기 숫자 일이라고 적혀있는 게 필요하기 때문에 이것만 이렇게 잘라서 보관해 주시면 우리 친구들이 더 편하게 활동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안전 스티커라고 적혀있는 이 스티커까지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별도로 들어있었던 이 예수님 목걸이를 미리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진짜 공과 활동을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우리 공과책에 보면 쭉쭉쭉쭉 넘기다 보면 여기 삼 과에 보면 스탬플로 찍혀 있는 곳이 있지요. 우리 친구들의 손을 보호하기 위해서 여기 안전 스티커를 떼어서 붙여주면 됩니다. 손이 다치지 않게 여기다가 붙여주고 나머지 하나도 마저 붙여주세요. 짠! 자, 다 붙였다면 이제 가장 첫 번째 일과로 한번 가볼까요? 짜잔! 자, 여기에 보면 네 개의 카드가 있죠? 이 네 개의 카드를 먼저 떼어주세요. 코끼리도 떼어주고 나무도 떼어주고 또 벌도 떼어주고 거북이도 떼어주세요. 자, 이렇게 네 장의 카드를 다 떼어줬나요? 여기 코가 길쭉한 코끼리도 있고 또 윙 하는 여왕벌도 있고 키가 큰 나무도 있고 느리느리 거북이도 있어요. 자, 여기에서 무엇이 가장 오래 살까요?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지금부터 선생님이 열을 셀게요. 그동안 우리 친구들이 가장 오래 살 것 같은 카드 순서대로 일 등, 이 등, 삼 등, 사 등 순서대로 한번 놓아주세요. 과연 뭐가 제일 오래 살까? 자, 열 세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뭐가 오래 살까? 칠, 팔, 오, 구, 십, 땡! 자, 우리 친구들은 과연 어떤 게 오래 산다고 놔줬을지 너무너무 궁금한데요. 지금부터 선생님이 정답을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 순서대로 가장 오래 산다고 해요. 나무가 일 등, 이 등이 거북이, 삼 등이 코끼리, 사 등이 여왕벌이라고 해요. 자, 우리 한번 같이 붙여주면서 어느 정도 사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자, 먼저 우리 나무에 풀칠을 해보면서 붙여주세요. 자, 여기 나무는 바로바로 오백 년에서 천 년 이상 된 나무도 있다고 해요. 그렇게 아주 아주 오래 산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거북이. 거북이는 몇 살까지 사냐면요, 백오십 년도 더 된 거북이도 있다고 해요. 또 코끼리. 코끼리는 팔십육 년까지도 살았다고 해요. 그리고 마지막 여왕벌은 칠 년. 우리 친구들 일곱 살인 친구도 있죠. 우리 친구들만큼 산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각자 얼마나 오래 사는지 한번 알아봤는데요. 혹시 이 세상에 죽지 않고 영원히 사는 것도 있을까요? 아니에요. 오래 살 수는 있지만 세상의 모든 것에는 끝이 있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영원하지 않은 세상의 것들을 자신의 소망으로 삼아요. 어, 과연 소망이 무슨 뜻일까요? 소망은 기대하며 바라는 것을 말해요. 만약 우리가 영원하지 않은 세상의 것을 소망으로 삼는다면 결국 실망하고 말 거예요. 왜냐하면 영원하지 않은 것은 변하거나 사라지기 때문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소망으로 삼아야 될까요? 성경 이야기를 함께 기억해 보도록 해요.
자, 여기 성경 이야기가 있어요. 우선 우리 친구들이 한번 접어줄 건데요. 이렇게 반쪽을 먼저 접어주고 어두움이 보이도록 한번 바깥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은 후에 뒤집은 다음에 또 다시 어둠이 보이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어두움이 보이도록 이렇게 뒤집어주면 됩니다. 자, 이 세상이 창조되기 전에는 무엇이 있었나요? 이렇게 아무것도 없이 깜깜했어요. 이 세상이 있기 전부터 계셨던 영원한 분은 누구실까요? 맞아요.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창조하신 세상에 무엇이 있었는지 한번 볼까요? 짜잔! 예수님이 창조하신 세상에는 이렇게 해, 달, 동물들, 식물들까지도 많이 많이 있었어요. 또 여기 사람도 있었죠. 여기 예수님 없이 지어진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자, 선생님을 따라서 한번 이렇게 이야기해 볼까요? 창조주 예수님. 자, 하지만 예수님께 지음받은 사람들이 어두움 가운데 있게 되었어요. 왜 이렇게 되었나요? 바로 사람들이 죄를 지었기 때문이에요. 요한이 빛이신 예수님을 알려주었을 때 사람들은 어떻게 했나요? 깨닫지 못했고 듣지 않았어요. 또 싫어했어요. 죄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창조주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나요? 이렇게 사람이 되어서 이 세상에 오셨어요. 저를 따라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구원자 예수님. 자, 이 세상을 창조하신 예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바로바로 창조주세요. 그리고 사람들을 죄로부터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바로바로 구원자세요. 자, 누가 우리의 소망이신가요? 바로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은 이 세상에 있기 전부터 계셨고 지금도 계시고 앞으로도 영원히 계시는 분이세요. 그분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사람들을 창조하셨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자신을 지으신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죄와 어두움 가운데 있었어요. 이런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나요? 바로 성경에는 이렇게 쓰여 있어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창조주 예수님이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 직접 사람이 되어서 이 세상에 오셨다는 말씀이에요. 이와 같은 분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창조주이시며 구원자이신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세요. 자, 또 다음 활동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나의 소망으로 삼고 살아갈 것을 다짐해 보도록 해요.
짜잔! 이 목걸이는 소망이신 예수님을 기억하게 해주는 아주 아주 특별한 예수님 목걸이에요. 우리 친구들 모두 이 목걸이 가지고 있나요? 이 목걸이를 우리 친구들 목에 걸고 선생님이 질문할 때마다 목걸이를 위로 들면서 예수님이라고 한번 외쳐보세요. 자, 이 세상이 있기 전부터 계셨던 영원한 분은 누구실까요? 바로바로 예수님. 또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은 누구실까요? 그분도 바로 예수님. 또 이 세상을 구원하러 오신 분은 누구실까요? 바로바로 예수님. 이 세상의 소망은 누구신가요? 그분도 역시 예수님. 잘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은 창조주이시며 구원자이신 예수님이 여러분의 소망이심을 믿나요? 우리는 예수님이 소망이심을 알기만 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나의 소망으로 삼아야 해요. 자, 이제 선생님과 함께 교재를 보면서 같이 이야기해 볼까요? 자, 온 세상을 만드신 창조주 예수님이 나를 만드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나의 소망이세요. 우리 여기에 보면 예수님이 창조하신 나 스티커를 떼어서 이 세상에 한번 붙여볼까요? 예수님이 창조하신 나. 자, 그리고 선생님과 함께 외쳐봅시다. 창조주 예수님, 구원자 예수님, 나의 소망 예수님. 또 이번에는 구원자 예수님이 죄 가운데 있던 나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나의 소망이세요. 여기 예수님이 구원하신 나 스티커를 떼어서 여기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다시 한번 외쳐볼까요? 창조주 예수님, 구원자 예수님, 나의 소망 예수님. 자, 여러분, 예수님이 왜 나의 소망이신가요? 바로 예수님이 나를 창조하셨고 나를 구원하셨기 때문이에요. 자, 여기를 보세요. 여기에 우리 친구들이 여기 나의 소망 주머니를 내 마음에 붙인 후에 여기 빈칸에 이름을 적어주세요. 자, 천천히 조심조심 떼어서 이쪽도.
이렇게 뗀 후에 여기 풀칠하는 곳이 있지요? 풀칠해서 붙여주도록 할게요. 여기 풀칠하는 곳이라고 색칠, 색깔이 있는 부분에만 풀칠해주세요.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내 이름을 적어주세요. 준비한 필기도구로 적어주세요. 어, 근데 여기 소망 주머니가 헉, 텅 비어있네요. 여기 소망 주머니 안에 나의 소망 주머니를 가득가득 채워줄 수 있는 분은 누구실까요? 그래요, 바로 영원하신 예수님이세요. 우리가 아까 해보았던 예수님 목걸이를, 짜잔, 예수님 목걸이를 여기 소망 주머니 안에 쏙 넣어주세요. 예수님이 내 이름 박은지의 소망이세요. 자, 예수님은 세상에 있기 전부터 계셨고 또 지금도 앞으로도 계시는 영원하신 분이세요. 예수님은 온 세상과 나를 창조하시고 나를 구원하셨어요. 창조주이시며 구원자이신 예수님만을 소망으로 삼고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자, 우리 이제 함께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이 소망이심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창조주이시며 구원자이신 예수님만이 유일한 소망이심을 굳게 믿고 예수님을 나의 소망으로 삼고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나의 소망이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정말 잘했고요. 우린 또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해요. 안녕.